2021년 2월 1일 월요일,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 제목을 나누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룻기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룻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한번 들어볼까요?
룻기 1장 1절에서 5절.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룻기는 4장밖에 되지 않은 매우 짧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짧은 룻기라는 성경을 우리가 사순절 되기 전까지 12일 동안 잠시 나누게 될 텐데요. 이 룻기라는 성경을 통해 한 집안이 몰락하고 어려워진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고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본문 1절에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시대적인 배경이 나오는데 사사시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사시대 하면 어떤 시대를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냐면요, 혼란한 시대, 신앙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매우 혼잡스럽고 매우 어려운 시대, 그런 시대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시대, 사사시대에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치적으로 신앙적으로만 어려운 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닥쳐옵니다. 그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에 그만 흉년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 사람은 그의 아내 그리고 아들 둘을 낳은 한 가장이었는데요. 그들은 그 경제적인 공피함, 경제적인 곤핍함을 피하기 위해서 다른 곳으로 모압 지방으로 이주합니다. 말하자면 이민을 하게 되지요. 너무 힘드니까 좀 잘 살아보려고 모압 지방으로 이사를 갔는데 비극은 멈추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떤 또 비극이 일어나냐면요, 그 엘리멜렉이 그만 죽고 맙니다. 가장이 죽고 말죠. 그래서 그의 와이프 나오미는 두 아들을 그래도 혼자서 아주 뚝심 있게 키워냅니다. 마론과 기룐이란 두 아들이 나름대로 그래도 잘 자라요. 그래서 둘 다 장가를 보냅니다. 고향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 같은 유대인에게 결혼을 시키지는 못하고요. 모압 지방에 있는 이방 여인 두 여인과 결혼을 시킵니다. 큰아들은 오르바, 둘째 아들은 룻과 결혼을 시켜서 그래도 잘 지낼 것 같은데 비극이 또 겹쳐옵니다. 큰아들 기룐과 둘째 아들 말론이 차례차례 죽게 됩니다. 무엇 때문에 죽은지 모르지만 두 아들 다 죽습니다. 여러분, 나오미의 입장에서는 남편 죽었죠. 큰아들 죽었죠. 작은 아들 죽었죠. 집안은 풍비박산 나고 여전히 경제적으로는 어렵고 사사시대의 어두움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나오미의 입장에 한번 되어봅시다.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고 좌절감을 갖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무슨 희망이 있을까요? 여기에 어떤 희망의 불빛이 조금이라도 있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룻기의 시작입니다. 여기에서부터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오미라는 여인을 어떻게 불쌍히 여기셔서 어떻게 그 몰락한 집안을 이끌어 가시는지를 여러분은 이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곤고하고 어려운 시대, 힘들고 굉장히 곤핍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혼란하고 신앙적으로도 매우 어렵고 경제적으로 말할 것 없이 힘든 때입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비슷한 시대를 살아갔던 한 여인 나오미, 그 집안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을지를 기대하며 살피며 우리 함께 그 길을 걸어갔으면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12일 동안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총 13개의 공동체가 있는데요. 각 공동체별로 3개의 목장으로 묶여져 있죠. 3개의 목장, 그 공동체가 한 나라, 한 선교사님을 섬기고 있는데 오늘부터 한 선교사님씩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 공동체의 니카라과를 섬기고 있는 임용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조국을 떠나서 먼 나라에서 이민자로 살고 있지만 선교사님들은 더욱더 힘들고 어려운 나라에서 아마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 임용선 선교사님 생각하시면서 남미의 니카라과라는 나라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나라입니다. 남미의 최빈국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니카라과는 또 어려운 나라이기도 합니다. 우리 선교사님 위해서, 또 선교사님의 가정을 위해서, 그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니카라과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어렵고 힘들고 곤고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죠. 그러나 여러분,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놀랍고 귀하신 하나님의 역사의 그 소용돌이 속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어렵고 혼란스러운 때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우리 힘차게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마태 공동체가 섬기고 있는 니카라과 임용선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마태 공동체는 임마누엘 조이 베스트 이 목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목장의 목원들, 마태 공동체에 속한 분들 니카라과를 품고 기도하며 선교사님의 곤고하고 어려운 삶 가운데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서도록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며 섬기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곤고한 삶, 어렵고 힘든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어려운 시대일수록, 혼란하고 힘든 시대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붙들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아니면 어느 곳에서 우리가 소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말씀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월요일 힘차게 또 한 주를 기쁨으로 사시고요. 오늘 하루 힘들고 벅찬 일들이 있어도 믿음 가지고 소망 가지고 끝까지 놓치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또 힘차게 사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개인적인 기도 제목이 있으면 기도 제목 보내주시면 또 제가 무릎으로 하나님께 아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믿음으로 또 신앙으로 하나님 바라보는 마음으로 힘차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